안녕하세요. 박은정의 노닐다입니다. 저의 구독자라면 얼마 전 올린 일 인 시위 현장을 보셨을 텐데요. 제가 사는 영주에 납 폐기물 제련공장이 들어온다고 하는데 시민 대부분이 납 중독이 위험한 것인지는 알지만 그 위험성을 실감하지 못하고 있는가 하면 공장이 들어오는 것을 찬성하는 분도 있어 납이 사람의 건강과 생명에 얼마나 심각한 위해 요소인지 알리려고 이 영상을 찍게 됐어요. 그리고 다른 지역에 사시는 구독자분들도 생활 속 납중독에 대해 알아두시면 도움이 될 듯해요. 제가 사는 영주는 봄이면 철쭉이 만발하고 붉은 여우가 사는 아름다운 소백산이 있고 세계문화유산으로 등재된 부석사와 소수서원, 그리고 고흥 금모래, 은모래가 있는 무섬마을이 있어요. 제가 어렸을 땐 영주의 자랑은 천혜한 자연환경인 물 맑고 공기 좋은 곳이었지만 사람들의 이기심으로 청정 영주였던 곳이 이제는 더 이상 청정지역이 아닌 영주가 되었어요. 이곳에 들어오는 납폐기물 제련공장은 납이 함유된 폐기물을 융융하여 납덩어리를 제조하는 공장으로 유독한 매연의 배출이 불가피한 물질이고 수은, 비소, 카드뮴과 함께 사 대 중금속 중독 물질이라고 해요. 납은 우리 몸 조직에 축적되기만 할 뿐 빠져나가지 않는 해독 불가 독성 물질이며 적은 양에 노출된다고 하더라도 장시간 지속되면 반드시 중독된다고 해요. 납은 세계보건기구 국제암연구소가 발암물질로 분류한 물질이고 납을 녹이는 원료인 코크스는 일 급 발암물질이라고 해요. 저는 코크스가 처음에는 뭔지도 몰랐어요. 그래서 봤더니 석탄의 일종으로 공기를 차단한 채 천 도씨 정도의 온도로 가열하면 기체 성분은 빠져나오고 탄소 성분만 남는데 이를 코크스라고 한대요. 원료인 납과 연료인 코크스 모두 일 급 발암물질인데 납을 코크스와 함께 도가니에 투입하여 바람을 불어넣어 가열하여 융융된 액체납에 안티몬을 추가하여 최종 합금연을 생산한다고 해요. 이때 나오는 매연 및 납물질의 비산 등으로 인하여 우리의 건강을 위협하는 것이죠. 연료인 석탄 계열인 코크스를 사용함으로 석탄 화력발전소와 마찬가지로 황산 계열가스, 질산 계열가스, 일산화탄소 등의 매연이 발생한다고 해요. 저는 이런 단어들이 생소하긴 한데요. 일산화탄소는 많이 들어보아 여러분도 아실 거예요. 프로판가스, 연탄 등을 연료로 쓸 때 발생하는데요. 그 매연은 연탄가스와 같지 않을까 생각해요. 뉴스에 간혹 차에 번개탄 피우고 죽는 사람 들어보셨죠? 요즘은 연탄 보일러를 쓰시는 분은 적지만 예전엔 연탄을 이용해 난방을 하는 가정이 대부분이었고, 그러다 보니 연탄가스 사고가 많았어요. 연탄가스 중독자 대부분이 죽거나 심각한 후유증으로 평생을 살아가는 분들도 많았어요. 납공장에서 나오는 매연은 그렇게 한 번에 많이 노출되진 않겠지만 장시간 조금씩 불가피하게 흡입되면서 서서히 병들어 갈 것이라 저는 생각해요. 또한 납은 소량이라도 장기간 섭취하면 체내에 축적되어 인체에 만성적인 중독을 일으키는데요. 언어장애, 두통, 복통, 빈혈, 정신이상, 지적장애, 마비 증세 등을 나타내며 목숨까지 위협하는 위험한 물질이에요. 납은 고대 로마 멸망의 원인 중 하나라고 말하기도 하더군요. 고대 로마인들은 납으로 만든 수도관에서 나온 물을 마시고 납그릇에 담아 졸여낸 포도주를 감미료로 사용하는 등 무분별한 납의 사용으로 멸망했다고 하는 가설만큼 그 위험성은 심각하다는 뜻이겠죠. 그런 위험한 공장이 영주에 생긴다고 하니 저는 무척이나 걱정이 되고 우려가 되는데요. 공장이 가동되면 이십사 시간 삼백육십오 일 연중 무휴 가동될 것이며 우린 쥐도 새도 모르게 납에 노출될 거라 생각해요. 요즘은 백 세 시대라고 하죠. 건강하게 무병장수하고 싶지 골골거리며 유병장수하고 싶은 이는 없을 거예요. 영주는 또한 우수한 농산물이 많은데요. 영주사과, 풍기인삼, 단산포도 등이 유명하며 올해 구월에는 풍기인삼 엑스포를 개최하기도 해요. 그런데 공장이 들어서면 낙동강 상류 수질오염이 예상되고 우리의 소중한 농산물은 납 농산물로 전락하게 되는 것은 불가피하지 않을까요? 영주의 수려한 자연과 동식물은 매연과 폐수로 서서히 병들어 갈 것이며 눈에 보이지 않는 공해로 가장 피해를 입는 것은 우리가 될 것이라 생각해요. 납공장의 사사로운 이익을 위해서 영주 시민 모두가 위험에 빠지고 피해를 본다면 불공정한 거래가 아닐까요? 그래서 저는 납폐기물 제련공장 허가를 반대합니다. 일개 시민이 반대한다고 납폐기물 제련공장이 사라지진 않겠지만 시민의 한 사람으로서 저의 생각을 표현하는 것입니다.
누구나 노출될 수 있는 위험으로부터 영주 시민은, 그리고 나는 영주를 지켜야 되지 않겠어요? 정치가 바로 서면 시민이 이런 걱정을 하지 않을 텐데 안타까운 마음 금할 길이 없네요. 납폐기물 제련공장 허가를 반대하는데 모두가 한마음으로 함께 해주시길 소원해요. 납폐기물 제련공장 허가가 취소되는 그날을 고대하며 아프지 않고 건강하게 사는 우리가 되길 소원합니다. 오늘은 무거운 주제를 다뤄 다소 불편할 수 있었는데요. 그래도 유익하셨다면 구독, 좋아요 부탁드려요. 그럼 다음 시간에 또 봬요. 안녕.